할렐루야. 은혜롭고 좋은 주일 아침이죠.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오늘도 기대하면서 오늘은 예레미야 십육 장, 십칠 장 이렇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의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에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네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네 재산과 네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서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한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몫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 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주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이야기했잖아요. 너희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정부터 창조하시면서 가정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갈 때도 우리의 가정이 참 중요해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있는 가정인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 중요한 일들을 이제 이스라엘에게 맡기지도 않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지도 않겠다는 하나님의 이야기인 거예요. 그리고 또 뭘 이야기하십니까? 초상집에 들어가서 통곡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장사 지내는 곳. 여기는 많은 이들이 함께하고 위로해 주어야 하는 곳이죠. 슬픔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제는 슬픔이 있어도 위로할 사람도 없고 위로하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내 마음에 힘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없는 거예요. 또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고 싶어도 위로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지금 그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잔치집에 들어가서도 먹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기쁨을 더 이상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기쁨과 위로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일들을 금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왜 그렇게 되느냐? 이스라엘이 죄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을 알지 못, 어, 하나님을 이제 어, 온전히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온전히라는 말이 중요해요. 온전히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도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와 더불어서 다른 우상들을 함께 섬겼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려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세상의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 우리가 회개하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간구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한다, 온전하다면 이런 기도와 간구가 필요 없을 텐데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시려고 하시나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또 그래서 늘 순간순간 잘못하지만 늘 돌아오려고 애쓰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거예요. 그 이야기를 십육 장과 십칠 장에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서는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죄를 짓는 자들이 어, 금강석 끝에 철필로 기록되되. 죄를 짓는 사람들은 사실 자기들이 죄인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벌을 받기 전까지. 그래서 벌을 받을 때 핑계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완전하고 거룩하면 더 좋겠지만 우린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몸부림치는 주님의 날, 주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주의 사랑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 안에 은혜롭고 거룩한 자녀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몸부림치는 신앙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새 힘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을 돌보사 하나님 마음껏 찬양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을 내밀어 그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 주시옵소서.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아름다운 가정과 또 그 꿈을 이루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리게 하시고 그 예배의 은혜가 또 한 주간 넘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되게 보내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